봅시다.
복종훈련은
복종훈련은 포함하는데 개에게 가르친 걸 포함하죠. 행하는 걸 가르치죠. 특정한 행동을 주어진 신호에 뭐로부터?
조련사.
조련사로부터. 이런 행동들은 아마도 as에서 언급되고요. 네, 간단한데 뭐만큼이나 간단해? 주인의 옆에 앉는 것만큼이나 간단하죠. 또는 복잡하죠. 뭐만큼이나?
가져온.
가져오는 것만큼이나. 선택된 물체를 뭐 이외? 다른 이유에 일련의 장애물이나 방해물을, 이걸 장애물이라고 이걸 방해물이었나?
장애물. 방해물.
아무튼 또 같은 얘기고요. 그걸 다른 이유에서. 이 신호는 아마 포함할지 모르는데 언어적이거나 비언어적인 또는 그 둘의 조합을 포함할지 모르죠.
언어적.
초심의 초보의 복종 훈련은 포함하는데 개에게 가르치는 걸 포함하죠. 반응할 것을 언어적인 명령에. 그리고 accompany 뭐라고? 그와 수반하는, 그와 동반되는 수신호에. 나중에 개가 배우면서 그 말로 된 언어가 제거될 수 있는 거죠.
제.
그러니까 수신호로 하는 거지. 몇몇 조련사들은 so that 뭐에서 너무나 전문적으로 그들의 동물도 훈련시켜서 that 그래서 그들의 개는 반응하는데 가장 작은, 가장 적은 비언어적인 신호에도 반응하는 거죠.
훈련시켜. 반.
그게 이제 이 동격 처리한 거죠. 뭐 눈을 굴리는 거나 또는 약간의 손가락의 구부림 같은 것들이죠.
구부리.
이런 신호들은 아마도 imperceptible. 인간에게는, 인간의 그 관계에게는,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imperceptible, 인지할 수 없죠.
인지할 수.
그러나 네, 얘랑 얘랑 표현해주지. 그것들은 쉽게, 그 신호들은 쉽게 인지되어지죠.
인지할 수.
뭐에 의해서? 훈련받은 개에 의해서.
개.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근데 그 개의 완전한 주의가 집중되어진 어디에게?
주의.
그 주인에게 집중되어진 그 개에 의해서는 인지될 수 있는 거죠.
그 주인.